여러분, 혹시 자녀와 대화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자녀는 이제 커서 독립하고 배우자와의 대화는 그저 짧고 일상적인 말들로만 이루어지는 상황. 한때는 누구보다 가족을 위해 애쓰고 사랑으로 가득 찼던 우리 가정이 지금은 왜 이렇게 소통이 어려워진 걸까요? 이런 고민, 나 혼자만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많은 중년, 중장년 분들이 같은 문제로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자녀는 이제 자신의 삶이 바쁘다고 연락이 뜸해지고 배우자와는 어느새 어색한 사이가 되어버렸죠. 우리 모두 인생에서 가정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이젠 이렇게 멀어졌을까라는 생각에 한숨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관계가 멀어진 이유는 복잡할 수도 있지만 그 해결책은 오히려 단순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몰랐던 작은 소통의 단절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이 끊어진 소통을 어떻게 다시 이어가면 좋을까요? 오늘 말씀드릴 소통의 비밀 세 가지는 단순한 방법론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례와 경험을 통해 실제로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준 실질적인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씨는 육십삼 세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며 헌신적으로 일해왔습니다. 젊을 때는 직장에서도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자녀들에게 부족함 없는 삶을 주기 위해 온갖 고생을 다 했습니다. 그 덕에 자녀들은 잘 자라서 이제 각자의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 씨는 이제서야 편하게 살아도 될 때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자라면서 독립했고 이제는 자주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와는 함께 살고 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집에 같이 있어도 그저 텔레비전만 보고 필요한 얘기만 나누는 사이가 되어버렸죠. 예전에는 아내와 수다도 떨고 자녀들과 웃으며 이야기하던 날들이 있었는데 이젠 그런 모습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저녁 식사를 하다가 아내가 전화를 받더니 친구에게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요즘 남편하고는 대화가 거의 없어. 우리가 정말 같이 살고 있는지 그냥 룸메이트처럼 지내는지 헷갈려. 뭐라고 말해도 반응이 없으니 답답하고 차라리 혼자 있는 게 편할 때도 있어. 그 순간 이 씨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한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고 아내에게 늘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결과가 이거였나 싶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그토록 고생했는데 이제 아내에게마저 무관심한 남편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동안 무언가 잘못돼 있었던 걸까? 내가 무엇을 놓쳤을까 하는 자책이 가슴속을 파고들었습니다. 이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우리 사이가 이렇게 끝나는 건가? 아내에게 내가 더 이상 중요한 사람이 아닌 건가? 자책과 후회로 가득 찬 그 밤, 이 씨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멀어졌는지 한번 제대로 이야기해보자. 다음 날 저녁, 이 씨는 텔레비전을 끄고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 나도 요즘 많이 외롭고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지 않아서 마음이 아파. 더 이상 이렇게 지내고 싶지 않아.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아내는 처음에는 놀란 듯 했지만 이 씨의 진심 어린 말에 오랫동안 쌓였던 감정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아내 역시 외로웠고 서로의 감정이 소통되지 않아서 답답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 담아두었던 감정을 하나하나 꺼내놓으며 그동안 왜 이렇게 서로를 외면하게 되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이후로 이 씨와 아내는 조금씩 더 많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먼저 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안부만 묻는 전화가 아니라 요즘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니? 라며 자녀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 자신의 감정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자녀들과의 대화도 조금씩 깊어졌고 관계는 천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답답함을 느낄 겁니다. 자녀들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배우자와도 대화가 점점 줄어들면서 무관심과 외로움만 남게 되는 상황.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을 그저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며 참기만 합니다. 그러다 결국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로 평행선을 걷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중요한 교훈은 감정을 나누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이 씨도 처음에는 자신이 왜 외로운지, 왜 아내와의 관계가 이렇게 됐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쌓였던 오해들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상대방이 내 마음을 이해할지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절대 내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대화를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이 씨는 텔레비전을 끄고 아내에게 말을 걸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첫걸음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화를 시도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거부할까봐 혹은 대화가 싸움으로 번질까봐. 하지만 대화의 문을 여는 것은 항상 필요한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훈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 씨와 아내는 한 번의 대화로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조금씩 서로에게 다가가고 시간을 들여서 관계를 회복해 나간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통의 비밀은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입니다. 자녀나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감정을 나누지 않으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서로가 느끼는 감정을 숨기고 살다 보면 결국 마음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더 어렵다고 느낍니다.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다 보니 정작 내 감정을 나누는 데에는 소홀했을 때가 많죠. 하지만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첫걸음이 됩니다. 감정은 숨기고만 있으면 쌓입니다. 작은 서운함이 쌓이다 보면 결국 큰 벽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감정은 그때그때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나 배우자와 대화할 때 내가 요즘 많이 외로워 라든지 우리 조금 더 자주 대화하면 좋겠어 처럼 나의 감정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박 씨는 육십오 세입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두 자녀는 결혼해 도시에서 살고 있으며 자주 연락하지 않습니다. 박 씨는 처음에는 그저 자녀들이 바빠서 그럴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녀들이 자신을 점점 외면하는 것 같다는 기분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박 씨는 작은 가게에서 물건을 사다가 우연히 들은 소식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녀들이 가족 모임을 따로 열고 자신을 초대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박 씨는 분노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나를 빼놓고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박 씨는 그날 밤 자녀들에게 전화를 걸어 화를 냈습니다. 나한테 그런 모임을 하면서 왜 말을 안 했니? 나를 아버지로서 무시하는 거야. 자녀들은 당황하며 아빠, 우리가 아빠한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그랬어. 요즘 건강도 안 좋다고 하시길래 라고 말했지만 박 씨는 도저히 그 말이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박 씨는 아내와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박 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자녀들에게 모든 걸 기대하고 그들이 완벽하게 당신을 이해해주길 바라잖아. 하지만 그들도 나름대로 고민이 있을 거야. 조금은 마음을 열고 그들의 상황도 들어봐야 하지 않겠어? 박 씨는 아내의 말을 듣고 나서야 자신의 분노와 실망이 조금씩 가라앉았습니다. 자녀들이 자신을 일부러 배제한 것이 아니라 그들 나름의 이유가 있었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박 씨는 자녀들과 다시 통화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아빠가 너희한테 서운한 마음이 있었어. 하지만 이제는 너희의 입장도 이해하려고 노력할게. 우리 자주 이야기하면서 서로의 감정을 나누자. 박 씨의 사례는 우리가 자녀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서운함과 배신감을 느낄 때가 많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녀들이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고 소외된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나누고 해결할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분노와 서운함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박 씨가 처음에는 자녀들에게 분노를 터뜨렸지만 결국 그 감정을 소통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만약 그 감정을 풀어놓지 않고 그저 마음속에 담아두었다면 가족 간의 거리는 더욱 멀어졌을 겁니다. 두 번째 교훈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박 씨는 아내의 조언을 듣고 나서야 자녀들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소통은 내 감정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도 함께 나누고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운함도 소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박 씨가 자녀들에게 자신의 서운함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서 가족 간의 대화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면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소통의 비밀은 경청의 힘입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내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우리는 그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마음으로 그 말을 하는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집중해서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 씨는 육십 세로 은퇴한 후 아내와 조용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자녀와의 대화에서 심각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녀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최 씨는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어 매번 조언과 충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자녀는 점점 대화를 피했고, 아빠, 그만 좀 해줘요. 난 내 방식대로 해보고 싶단 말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최 씨는 속으로 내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라는 생각이 들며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최 씨는 아내에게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왜 애가 내 말을 안 들을까? 내가 다 옳은 말을 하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지? 아내는 조용히 최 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답을 먼저 말하려고 하잖아. 아이도 자기 방식대로 하고 싶을 텐데 당신이 자꾸 이렇게 말하니까 더 반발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고 최 씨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녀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고 그저 자신의 생각을 주입하려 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다음 날, 최 씨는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아무 말 없이 끝까지 듣기로 결심했습니다. 자녀가 사업에 대해 이야기할 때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자녀의 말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자녀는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최 씨의 사례는 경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자녀나 가족의 말을 들을 때 자꾸만 끼어들어 조언을 하려는 습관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경청은 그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경청의 중요성입니다. 자녀가 원하는 것은 때로 조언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그들의 감정을 공감해줄 때 자녀는 부모와 다시 소통하고 싶어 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대화에서 조언보다 중요한 것이 경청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자녀나 배우자에게 무언가를 가르쳐주고 싶어 하는 본능이 있지만 때로는 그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경청을 통해 우리는 자녀와 더욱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통의 비밀은 작은 행동의 힘입니다. 가끔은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관계에서 말보다 작은 행동 하나가 더 큰 힘을 발휘할 때가 많습니다. 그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오랫동안 단절된 마음의 거리를 메울 수 있습니다. 말로는 전하기 어려운 감정들이 행동을 통해 전달될 때 가족 간의 소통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윤 씨는 육십이 세로 최근 은퇴한 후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 생활에 치이며 집안일을 도와줄 시간도 없었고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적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가족과 더 가까워지길 기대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바빴고 자녀들은 독립해 각자의 생활을 하느라 바쁜 모습이었습니다. 윤 씨는 평소 무뚝뚝한 성격이라 가족에게 애정 표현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말도 잘하지 않는 성격이었고 그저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은퇴하고 시간이 많아지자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윤 씨는 마음속 깊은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주말에 가끔씩 찾아와도 잠깐 머물다가 금방 떠나버리는 모습에 실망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윤 씨는 아내가 거실에서 홀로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마음이 찡해졌습니다. 그동안 자신은 아내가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지금 보니 아내가 힘들어 보였습니다. 윤 씨는 갑자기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녀들도 자신과 소원해졌고 아내와도 점점 대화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윤 씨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윤 씨는 아내가 식탁에 앉아 혼자 밥을 먹으며 조용히 한숨을 쉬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았을 작은 장면이었지만 그날은 그 모습이 이상하게 윤 씨의 가슴을 찌르는 듯 했습니다. 아내가 오랫동안 힘들었구나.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하는 후회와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윤 씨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내가 말로는 잘 못하지만 작은 행동으로 아내에게 다가가 보자. 그는 아내가 좋아하는 작은 배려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평소 아내가 아침마다 마시는 커피를 준비해주고 아내가 좋아하는 요리를 배워 직접 저녁을 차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고마워 라는 짧은 대답이 돌아왔지만 윤 씨는 계속해서 작은 행동으로 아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윤 씨는 아내가 저녁 식사 도중 눈물을 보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해주니까 나도 이제 당신과 다시 대화하고 싶어졌어. 그동안 너무 멀어진 것 같아서 외로웠어. 윤 씨는 그 말을 듣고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말이 아닌 작은 행동들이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게 한 것이었습니다. 이후 윤 씨는 자녀들에게도 작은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집에 방문할 때마다 직접 음식을 준비하고 자주 연락해 자녀들의 일상을 물어봤습니다. 말이 많지 않았던 윤 씨였지만 그런 작은 행동들을 통해 가족들과 다시 가까워지는 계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윤 씨의 사례는 작은 행동 하나가 가족 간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무뚝뚝하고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말로 모든 감정을 전하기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행동이 말보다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윤 씨는 아내와의 소원해진 관계를 작은 배려와 행동을 통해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를 준비하는 작은 행동이 결국 아내의 마음을 움직였고 더 나아가 가족 간의 소통을 다시 열게 만든 겁니다. 두 번째 교훈은 지속적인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윤 씨는 처음에는 아내의 반응이 미미했지만 꾸준히 작은 배려를 실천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노력이 쌓이면서 결국 아내는 다시 윤 씨에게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는 한 번의 대화나 행동으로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지만 지속적인 소통과 배려가 있을 때 비로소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통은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관계에서는 말로 전하지 못한 감정들이 행동을 통해 더 잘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작은 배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쌓여 가족 간의 신뢰와 유대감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오늘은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소통의 비밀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 두 번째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가족 간의 거리를 좁히고 다시 따뜻한 소통을 시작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티븐 코비의 명언을 소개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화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다. 이 명언처럼 소통의 핵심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배운 소통의 비밀을 실천해 보시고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의 찬란하게 빛나는 인생 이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